안녕하세요, 유튜버 근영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마술은요, 아무래도 지금 시기가 이제 설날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설날에 딱 쓰기 좋을 만한 마술, 간단하면서도 짠 인기를 끌 수 있는 마술이 없을까. 아무래도 설날이면 이런 걸 누구나 다 기대하시잖아요. 음, 혹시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 아, 좋아하시네요. 만 원이 좋으세요? 만 원보다 큰 돈이 좋으세요? 그렇죠. 만 원보다 큰 돈이 얼만데요? 오만 원? 십만 원? 아니죠. 만 원보다 큰 돈은 큰만 원입니다. 더 큰 돈은 얼마나? 더 큰 돈은? 더 큰 돈은 그렇죠. 더 큰 만 원. 자, 오늘 준비한 제 삼만 원 상당의 선물이 변하는 마술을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마술은 아니고요. 이 종이 접기를 마술로 만든 거거든요. 이런 종이 접는 기법만 기억하시면 누구나 마술사가 될 수 있습니다. 만 원보다 큰 돈은 큰 만 원, 더 큰 돈은 더 큰 만 원. 자, 작은 만원, 중간 만원, 뒤에는 큰 만원이 위치합니다. 자, 우리가 처음 보실 위치는 요 중간 만원. 요걸 내 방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내 방을 딱 만들려고 하는데 방을 일단 막혀 있어야겠죠. 자, 오른쪽에 벽을 딱 세우시고요. 바닥이 판판해야 되니까 아래쪽을 뒤로 접어서 판판하게 만드시면 중간 만원짜리 내 방이 만들어집니다. 어, 방에 들어가면 제일 편한 자세는 내가 딱 누워있는 거죠. 자, 누워있다 보니까 바닥이 너무 딱딱한 거예요. 안 되겠다. 오른쪽에 이불을 깔아야지. 오른쪽 삼분의 일을 뒤로 이불을 깔아주시고요. 새벽에 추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왼쪽 이불은 덮어주시는 거예요. 머리맡에 뭘 놔야 될까요? 그렇죠. 베개를 뒤로 놔주시면 준비 끝. 앞에서 볼 때는 만원, 뒤에는 숫자 천이 위치합니다. 만원, 천, 천, 만원. 자, 이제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한테 딱 꺼내서 여러분 이런 거 좋아하세요? 누구나 여기 보면 되게 재밌어하고 좋아하죠. 이때 뒤를 보시면 어? 천이 거꾸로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 제가 검정색 동그라미 표시를 해드렸거든요. 오른손으로 검정색 동그라미 한 장만 잡으시면 돼요. 오른손으로. 왼손은요, 뒤에서 두 번째 보면 오! 하얀색 세모 표시가 또 해놨습니다. 뒤에서 두 번째 거를 잡으시면 됩니다. 오른손은 첫 번째 동그라미, 왼손은 두 번째 세모. 자, 상대방은 앞을 보고 있을 때 우리는 뒤에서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살살 옆으로만 벌리시면 돼요. 만 원보다 큰 돈이 뭘까요? 오만 원? 십만 원? 아닙니다. 큰만 원입니다. 사람들은 오! 놀라거나 오! 재밌어하거나 궁금해할 때 우리는 옆을 잡고 계시고요. 그 다음 더 커지기 위해서 이번엔 오른손으로요, 아래쪽에 있는 거꾸로 된 만 원 한 장을 검지손으로 잡겠습니다. 위에 동그라미 말고 아래 거 한 장. 왼손은 요 세모, 이번에는 한 장만 이렇게 검지손 집어넣어서요. 자, 대각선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더 큰 돈은 뭘까요? 오른손 위로 올리면서 더 큰 만 원. 그렇죠. 중요한 게 오른손을 위로 올려주시면. 저는 근영입니다. 아직은 초보 유튜버고요. 하지만 여러분이 저를 초보자를 띄워주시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에듀매직과 근영대결방 구독, 알람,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그만큼 저도 재밌는 마술, 또 신나는 마술, 거기에 선물까지 여러분께 보답을 꼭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새로 시작하는 초보 유튜버 근영에게 힘을 실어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저도 뭐 작지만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요걸 한 열 장씩 드리면 괜찮으실까요? 열 장 정도? 열 장 정도면 주변에 이번에 명절에 가족들 나눠주기도 좋으실 거고요. 뭐 조카들한테 용돈 줄 때 요것도 먼저 짠 보여주면서 용돈도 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보면서 열 장 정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보내드리려면 아무래도 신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유튜버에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제가 사실 네이버 카페를 가지고 있거든요. 요 아래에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입을 해주시고 거기 주소나 이런 걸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당 열 장씩 집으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택배비도 제가 냅니다. 네, 제가 내고요. 네, 직접 예, 봐주시는 예, 여러분께는 제가 선물 차원에서 예, 설날 선물을 드릴 테니까 명절에 가족들과 재밌게 나눠보시면 어떨까요? 필요하신 분 빨리 신청해 주시고요. 아마 택배나 이런 발송 시기를 고려했을 때 수요일까지는, 수요일 한 네 시 정도까지, 십육 시까지는 신청을 해주셔야 그날 발송하면 목금토 안에 아마 집으로 도착하게 되고요. 그걸 가지고 명절에 가족들과 함께 짜자잔 멋진 마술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지만 준비한 선물 잘 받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설맞이 이벤트를 준비한 유튜버 근영이었습니다.